안녕하세요. 카크야디입니다. 네, 오늘은 뭘 할까요? 네, 슬금슬금 뭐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게 다섯 달인가? 뭐지? OX 퀴즈왕입니다. 네, OX 퀴즈왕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설명을 드려야겠군요. 자, 잠깐 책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OX 퀴즈왕. 네, 이렇게 생겼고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거는 자기의 번호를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면 여기 O 버튼과 ON 버튼이 있습니다. ON으로 하면, 아, 건전지가 다 떨어져서 ON으로 하면 됐습니다. 불빛이 들어오고 소리가 나면 됩니다.
OX 퀴즈쇼에 참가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몇 명이 참가하실 건가요? 원하는 번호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다 결정하셨다면 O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5번과 4번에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OX 퀴즈쇼! 지금부터 문제를 잘 듣고 O인지 X인지 맞춰주세요.
문제를 잘 들어야 됩니다. 안 들으면 안 돼요.
정답을 맞추면 1점 획득, 틀리면 2점 감점이 됩니다. 모든 참가자 20점을 갖고 있습니다.
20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OX 퀴즈쇼 시작합니다.
20점.
라운드 1! 제가 지목한 참가자가 문제를 맞춰주세요. 정답을 맞출 때는 자신의 버튼을 먼저 누른 후 O 또는 X를 눌러주세요. 이제 OX 퀴즈쇼 시작합니다. O일까요?
네, 잠깐만요.
X일까요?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O일까요? X일까요? 자금성은 페루에 있다. 5번 참가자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금성? 그게 뭐죠? 이렇게 헷갈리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오, 그런데 찍었는데 맞았습니다.
X 맞았습니다. 1점. O일까요? X일까요? 멤피스는 이집트 초기 수도 이름이다. 4번 참가자 정답을 눌러주세요.
멘티스는 초기 수도? 초기 수도라면, 오? 멘티스가
정답은 O입니다.
참 신기하군요.
보기보단 똑똑한데요? 자, 문제 나갑니다.
보기보다 똑똑해.
다음 문제는 점수가 2배입니다.
네가 날 봤냐? 점수 2배. 이번에 꼭.
O일까요?
이런 찬스들이 많죠.
X일까요? 쥐는 귀를 지느러미처럼 사용해 물에서 수영한다.
네, 이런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OX 퀴즈왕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2라운드가 있습니다. 1라운드와 2라운드가 있고 3라운드까지 있습니다. 그걸 설명해 드리러 다시 오겠습니다. 네, 1라운드는 아까 전에 했던 것 같이 이 말하는 저 OX 퀴즈왕이 몇 번 눌러주세요 하죠. 그러면 그 번호를 가진 사람이 그걸로 해서 O나 X를 로 맞추는 겁니다. 2라운드는 진행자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한 사람이 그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틀리거나 맞힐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바로 상대방 버튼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이 들어있고 찬스들이 섞여 있습니다. 이런 OX 퀴즈왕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카크 야디였습니다. 안녕!